포항에 지진이 발생한 지 어느덧 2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지진 피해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하지만 조사 결과에 따르면 포항 시민의 80%는 정신적 피해를, 40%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포항시에서는요, 포항 시민들이 지진 피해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도록 아주 특별한 센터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지진 등 각종 재난 피해자를 지원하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트라우마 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진의 상처를 치유하는 곳으로 안내합니다. 지난 2017년 큰 지진이 발생했던 포항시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지진 트라우마 센터. 이곳은 시민들의 마음을 치유해줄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뭔가 입구부터 딱 들어오니까 마음이 안정이 된 느낌이 드는 곳이거든요.
네, 고맙습니다.
포항 지진 트라우마 센터 어떤 곳인가요?
예, 말 그대로 포항 지진 트라우마로 고통받는 분들의 트라우마를 좀 치유하는 그런 복합적 치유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2017년 지진 피해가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이 지진 피해 주민들을 돕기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나요?
예. 우선 크게 보면은 이 안에서 이 공간을 활용해서 하는 게 있고, 또 우리 직원들이 이 공간이 아니라 환자, 그 대상자분들을 모시고 밖에 나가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센터에도 특징적인 점 중에 하나가 치료 기계를 좀 많이 샀어요. 약이 아니라 그 약이 아니고도 비약물적으로, 그런데 단지 그냥 이게 뭐 이게 얘기를 하거나 무슨 프로그램을 같이 뭐 활동을 하거나 하는 거 말고 실제 직접 뇌에다 자극을 줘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또 구축을 해서 좀 더 여기는 심층적인 전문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곳으로 그렇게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트라우마 센터는 심신 안정실, 스트레스 측정실, 신체 활동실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음파 반신욕, 음향 진동 테라피 시스템의 장비도 갖춰져 있어 체계적인 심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진짜 이 트라우마 센터에는 다양한 설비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지금 만지고 계신 이건 어떤 기계예요?
이거는 간단하게 한 1분 정도 뇌파를 간략하게 측정을 해서 현재 이제 체험하시는 분의 스트레스 상황이나 현재 두뇌의 피로도가 어느 정도 있는지 간략하게 확인하는 장비입니다.
또 어린이, 노약 등 취약계층에게는 찾아가는 심리안정 서비스를 지원해 명상과 음악, 미술 치료도 함께 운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편안해 보이세요.
네, <laughs> 편했어요.
<laughs>
예.
지진 트라우마 센터가 생겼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이용을 하실 거잖아요.
네.
기대하시는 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진이라는 게 그렇게 크게 일어났지만 아직도 계속 여진이 조금씩 일어나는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도 뭐 전혀 없으리라 보지는 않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서로가 와서 여기에 지진에 대한 그런 그 서로 의견도 나누고, 그리고 심신과 마음에 이렇게 안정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설들을 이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전문 치유 캠프를 운영하고 일일 명상 치유, 가족 캠프, 심신 안정 맞춤형 프로그램 등 지속적인 트라우마 관리를 진행합니다. 앞으로 좀 나아갈 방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번에 만든 캐치프레이즈가 무너진 마음에도 복구가 필요합니다. 그 복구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함께하는 거, 커뮤니티. 그래서 그런 어떤 연대감의 핵심이나 허브 같은 역할을 하면서 그걸 매개로 여기 많은 분들이 드나들고 모이고 여기서 어떤 활동을 하고 또 우리가 뭐 공간을 자꾸 제공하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개인의 치유, 지역사회의 치유, 나아가 포항의 치유로까지 연결되지 않을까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센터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여러분은 그냥 오셔서 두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두드리면 치유가 될 겁니다. 그죠?
네, 언제든지 오십시오. 저희 항상 열려 있습니다.
포항시는 앞으로 피해 지역 주민을 위해 더욱 체계적인 심리 안정 서비스를 지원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예방 활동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오늘 국내 유일의 포항 지진 트라우마 센터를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심리 지원 서비스와 치료실이 마련돼 있어서 피해 지역 주민들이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힘드시다면요, 주저하지 마시고 포항 지진 트라우마 센터의 문을 두드리세요.